네, 시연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희 게임은 르탄 교수와 잊힌 섬이라는 게임이고요. 먼저 이
나는 이 마을 촌장 하르트라고 하네. 여기는 무슨 일인가?
이제 이 키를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엔피씨 플레이어의 유아이가 나오게 됩니다.
이 섬엔 낯선 자가 머무를 곳이 없소. 지금 당장 돌아가시오.
네, 이렇게 에이아이 목소리가 나오게 출력을 했고,
인정할 수 없소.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돌아다니다간 신의 노여움을 사게 될 테니. 아, 알겠소. 그렇다면 두 가지 시험을 통과하시오.
네, 여기서 말하는 두 가지 시험은 이제 프롤로그 퍼즐이랑 챕터 일의 퍼즐을 말하는 겁니다.
두 가지 시험을 통과한다면 마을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허락하겠소. 결과가 어떻든 시험에 실패해도 마음을 굳게 먹고 도전해주게.
네, 이렇게 하면 프롤로그 퍼즐이 앞에 있는데요. 여기서 F키를 누르면 퍼즐을 시작하게 됩니다. 네. 네, 이렇게 하다가 이제 어려워서 일단은 테스트용으로 스킵하겠습니다.
흠, 보기보다 제법이군. 하지만 아직 남은 문제가 하나 더 있으니 긴장을 늦추지 말게.
네, 이렇게 챕터 프-, 아, 프롤로그를 클리어하게 되면 챕터 원으로 오게 됩니다. 챕터 원은 이제 사람들의, 시민들의 명제를 듣고 이제 범인을 찾는 그런 그런 퍼즐입니다.
내가 범인이라고? 씨가 마을 회관에서 훔 씨가 마을 회관에서 훔치는 걸 봤어.
A가 마 A가 마을 회관에 들어가는 걸 봤어.
저는 마을 회관에 간 적이 없어요.
C는 어젯밤 우리 가게에 계속 있었어요.
네, 이렇게 하면
저는 마
A가 마을 회관에 들어가는 걸 봤어.
A가 A가 범인인 거죠.
내가 범인이라고? 야, 정답이. 하지만 경고하오. 그림을 서 하지만 경고하오. 그림을 서 한 걸음 한 걸음 조심하시오. 부주의한 행동은 신의 노여움을 불러올 테니 부디 조심하시오.
이렇게 하면 챕터 투로 넘어오게 됩니다. 이제 챕터 투에서는 이제 이 석상들을 회전시키면서 회전시키는 퍼즐인데, 이제 주변 주요한 오브젝트들과 상호작용해서 이제 힌트를 얻은 다음에 석상을 회전시켜서 해결하는 퍼즐입니다. 이렇게 튜토리얼도 있고요. 지금은 이렇게 오브젝트들이 많은데 시간 관계상 일단 빠르게 넘기겠습니다. 저것도 오브젝트고요. 네. 그리고 네, 이렇게 진동이 울리면서 챕터 투를 클리어하게 됩니다. 이제 이렇게 챕터 쓰리로 오게 되고요. 이제 챕터 쓰리에서는 이제 이렇게 뭔가 상호작용해서 하는 틀인데 지금 현재 구현이 제대로 안 돼 있는 상태라서 우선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